안녕하세요. 필름메이커스입니다. 올해도 추석 연휴를 겨냥하여 다양한 한국 영화들이 개봉했거나 개봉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팬데믹 이후 추석 연휴 관객 수는 예전 같지 않습니다. 가족들이 함께 볼만한 대중 상업 영화들의 스코어도 대부분 기대에 못 미치는 수준이었습니다. 개별 작품의 완성도나 관객 유인책 부족 등의 이유도 있겠지만 개인화된 시청 습관으로 인해 가족이나 친구, 연인과 함께 극장을 찾는 사람들이 많이 줄어든 것 같습니다. OTT 서비스에서 내놓는 개인화 알고리즘으로 인해 내 취향에 맞는 영화를 혼자 보는 것에 익숙해진 관객들이 이제는 영화를 함께 보는 게 어색해진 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극장에서 영화를 본다는 행위는 단순히 영상 컨텐츠를 소비한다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필름메이커스 채널에서도 극장과 관객 공동의 경험, 소통 등에 대해 몇 차례 다루기는 했지만 의문을 제기하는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도 있었습니다. 함께 영화를 본다는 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함께 보는 영화가 필요한 이유 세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관객 공동의 경험. 이전 영상에서 극장에서 영화를 관람할 때 타인과 공동의 경험을 공유함으로써 증폭되는 카타르시스와 관객이 함께 주인공에 몰입하며 느끼는 일체감 등에 대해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더불어 관객과 관객을 단절시키는 극장 사업 전략에 대해 이야기하며 관객 간 소통을 방해한다고도 말씀드렸습니다. 댓글 중에는 극장에서 대화도 못하는데 무슨 관객 간 소통이냐라는 의견도 있었습니다만 여기서 말하는 소통이란 꼭 대화를 통한 소통만을 지칭한 것은 아닙니다. 아시다시피 소통에는 여러 방식이 있습니다. 춤과 같이 몸짓으로 소통하는 방식도 있고 웃음이나 울음 등 감정을 표현하는 방식으로 소통할 수도 있습니다. 같은 장면을 보며 어떤 사람은 웃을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반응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야유가 터지는 장면이 있을 수도 있고 울음바다가 만들어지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타인의 감정이 표현되고 오감으로 그것을 느끼며 영화라는 경험을 함께 나누는 것 또한 타인과 공감하고 소통하는 방식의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같은 웃긴 장면을 봐도 혼자 웃는 것과 함께 웃는 것이 다르고 같은 분노 유발 장면을 봐도 함께 분노할 때가 다르듯이 영화를 함께 봄으로써 창출되는 경험적 가치는 혼자 OTT로 영화를 볼 때와는 확연히 다를 것입니다. 둘째, 절반의 익명성을 제공하는 광장. 영화는 일련의 사건이 전개되는 하나의 이벤트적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관객은 그 사건, 그 행위가 일어나는 시공간에 함께 있는 다수의 목격자가 됩니다. 물리적으로 가까이에 있고 마음만 먹으면 그 사람이 누구인지 알아볼 수도 있지만 영화가 상영되는 내내 우리는 어두운 상영관에서 각자의 익명성을 지켜줍니다. 이 절반의 익명성이 가져오는 이중적인 상태가 각자에게 묘한 긴장감을 형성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나 혼자만이 아닌 타인도 같은 광경을 보고 있다는 자각은 또 다른 의미를 발생시킵니다. 다른 사람들은 저 장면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을까? 그러면 나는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가? 등 내 시각뿐만 아니라 타인의 시각을 의식하게 됩니다. 때문에 영화와 거리두기를 하며 영화를 보다 입체적으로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상영관이 곧 각자의 다름이 공존하는 일종의 광장의 성격을 띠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인물이나 사건에 몰입해서 관람하는 것도 영화를 즐기는 하나의 좋은 방식입니다. 그리고 많은 대중상업 영화들이 킬링타임용 영화를 표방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좋은 작품으로 평가받는 영화들 중에는 단순한 권선징악, 인과응보를 지향하기보다는 극중 인물에 따라 또는 보는 이에 따라 해석의 여지가 풍부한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가 사는 현실도 단순히 이분법적으로 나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셋째, 공론장으로서의 대중예술. 영화는 관객을 만날 때 완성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영화라는 예술에 있어서 관객은 중요한 주체입니다. 관객에 따라 영화의 해석이 달라지고 각기 다른 해석이 공유되기도 합니다. 영화는 허구를 바탕으로 하지만 그 허구가 현실을 반영하기에 관객들은 영화에 비춰 현실을 바라보기도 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영화로 촉발된 사회 현상이 나타나기도 하고 정치, 경제, 사회 시스템에 영향을 미치기도 합니다. 영화는 상영이 끝나는 순간부터 공론의 장을 형성하는 초석이 됩니다. 1차적으로는 GV라고 불리는 관객과의 대화와 같은 형태로 실현됩니다. 영화제나 공동체 상영 등의 오프라인 이벤트가 열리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평점과 리뷰를 통해 사람들이 모이고 영화가 품은 문제의식부터 영화가 상징하는 현실의 역사나 사건 등에 대해 대중이 다양한 의견을 쏟아내는 마중물이 됩니다. 영화는 대중예술의 중요한 역할 중 하나인 공론장으로서 활발하게 기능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영화를 산업적 관점에서만 바라보게 되면 영화는 최소 비용으로 최대 이익을 실현해야 하는 상품이 되고 관객은 단순히 티켓 매출을 올려주는 소비자로 전락하게 됩니다. 극장은 영화를 유통하는 낡은 채널이 되어버리고 도태되는 것이 당연해집니다. OTT가 가속화시킨 소비재로서의 영화의 속성이 강화되자 관객은 영화를 소비하는 방법 중 가장 낮은 비용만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영화의 대중예술적 측면을 간과한 결과가 결국 영화산업 주체 자신에게 돌아가게 된 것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보는 영화가 필요한 이유에 대해 이야기해봤습니다. 영화는 지구상에 존재하는 예술의 형태 중 가장 싼 값으로 원작과 동일한 품질의 작품을 많은 사람들이 즐길 수 있는 대중예술 중 하나입니다. 좋은 그림을 보려면 미술관에 가고 좋은 음악을 들으려면 공연장을 찾듯이 좋은 영화를 즐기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극장을 찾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필름메이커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